자, 19번째 유형입니다. 자, 제목, 제목, 제목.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자, 우리가 앞에서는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을 공부를 했고요. 이번에는 실수 조건이야. 근데 어찌 보면 실수 조건이 더 쉬울 수 있어요. 알았지? 자, 두 가지 형태라고 기억을 하면 돼. 요거 생긴 거 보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항식이 막 문자 두 개로 표현됐을 때 첫 번째 방법은 완전제곱식으로 고쳐라 라는 형태의 문제예요. 알겠지? 봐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꼴로 고쳐지기만 하면 우변이 0이니까 a를 0으로 만들 수밖에 없잖아. 마찬가지로 b도 0으로 만들 수밖에 없잖아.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완전제곱식으로 부정방정식을 푸는 요령이야. 알겠죠? 근데 만약에 완전제곱식 꼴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일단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고 판별식은 0 이상이라고 놓고 정리를 할 거야. 왜? 해가 실수다라고 얘기하니까 당연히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지. 알겠죠? 자, 이 두 가지 방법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알았지? 일단은 완전제곱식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안 되면 판별식. 자, 문제 보자. 자, 실수 xy에 대하여 이렇게 식이 정리됐고요. 요게 성립한대. 봐봐, 봐봐. 좌변이 막 xy 문자 두 개인데 우변은 0이 돼 있어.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 그거잖아. Xy에 뭐 넣어야 빵 되지? 요런 느낌이잖아. 맞죠? 그래서 일단은 기억할 거. 그러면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빵꼴로 고칠까? 라고 문제 유형을 판단을 해야 돼요. 알았지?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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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9x제곱이 9. 그치? 뭐랑 만들 수 있어? 6xy, 요거 6xy 갖고 오면, 자, 얘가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뭐가 필요하지? 3, 3, 9, 9 여기는 크로스에서 6 만들어지니까 그냥 계수 1이네? 그러면 y제곱이 필요하지. 됐어? 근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가 2y제곱이 있었으니까 요 녀석을, 이야, 이제 다 보였지? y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찢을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뒤에가 이제 y제곱 하나 남았고, 자연스럽게 뒤에가 따라오면, 어우, 너무 쉽게 만들어졌네. 그치? 요렇게 돼버린 거라고요. 자, 그럼 앞에는 어떻게? 자, 3x 플러스 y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졌고요. 자, 뒤에는 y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고쳐져서 우리가 원했던 식의 형태가 만들어진 거지.
맞죠? 자, 그래서 실수 2니까 얘도 빵, 얘도 빵 만들어야 돼. y값 2 나왔지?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뭐냐 3x 플러스 2가 0 돼야 되니까 x값은 마이너스 3분의 2 나오겠지? 끝났어. 요렇게 넣을 때가 0이 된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자, 그래서 x 빼기 y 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빼기 2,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게 가장 일반적인 풀이, 알았죠? 미지수 두 개짜리 2차식이야, 2차식. 그러면 완전제곱식으로 만든 후에 뭘 넣어야 성립하는지를 생각합니다. 완제를 생각하기. 자, 664번. 자, 이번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하여 라고 나왔고, 딱 그냥 쳐다볼까? 완전제곱식 되려면 여기가 4y제곱, y제곱, 야, 일단 안 돼, 안 돼. 맞지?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 그러면 완전제곱식 꼴로 변형이 안 된다면 아까 뭐라고 그랬어? 판별식은 0 이상인 꼴에 넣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자고 그랬죠. 자, 일단 뭐 해야 돼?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요. 자, 내림차순 x제곱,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자. 자, 1차항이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인데 마이너스 2로 묶을까? 자, 그러면 2y, 자, 그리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x. 자, 요게 이제 1차항 계수 됐죠? 나머지 상수항 5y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5. 자, 일단 내림차순으로 정리 끝. 자, 그 다음에 이제 판별식 넣을 거야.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넣자. 자, 4분의 d는, 자, b prime 값이 이렇게 지우고, 요거, 요거, 요거. 자, 그래서 마이너스는 별로 의미 없으니까 2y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C 값만 여기다 이렇게 써줄까? 자, 이렇게. 그리고 판별식이 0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왜? 아, 실수 나와야 되니까. 그치? 자, 요거 이제 정리하면요. 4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1. 자, 마이너스 분배해서 마이너스 5y제곱 플러스 8y 마이너스 5. 0 이상. 자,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4y 마이너스 4. 야, 이거 보이지, 보이지? 완전 제곱식이잖아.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서 자, 이렇게 부호를 바꾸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자, 완전 제곱식 y-2의 제곱은 0 이하. 됐지? <gasps> 너무 자연스럽게 나온 거 아니야? 그치? 자, 봐봐. 어떤 애의 제곱이 0 이하가 되려면 y에 2밖에 넣을 수 있는 숫자가 없어요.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y값이 2가 나왔고, 이 2를 이제 여기다가 y에다가 2 대입하면 x값 나오겠네. 그치? 자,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가 대입해. y에다 2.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 X제곱. 자, 여기다 2 집어넣으니까 2, 4, 4 빼기 1 하니까 3, 마이너스 6x. 자, 이렇게 됐고, 여기다 2 집어넣으니까 4, 5, 20에 2, 8에 16 뺐다가, 9다. 이야, 이것도 또 자연스럽게 완전 제곱식이 됐네. 자, 얘는 x-3의 제곱. 자, 그래서 x값은 3입니다. 라고 나왔지. 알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x 플러스 y는 정답은 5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방법이었어. 부정방정식의. 자, 부정방정식의 두 번째 방법은 실수 조건일 때야. 실수 조건일 때. 알았지? 자, 실수 조건일 때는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 완전 제곱식꼴로 고친다. 두 번째, 판별식 쓴다. 이 두 가지를 또 잘 기억해야 부정방정식 풀 때 어렵지 않게 또 빨리 풀 수 있어요. 알겠지? 자, 수고 많았습니다.